Id4, 아이디 파이브는 그래도 젊은 분들이 많이 타잖아요. 젊어서는 사서도 고생하는 거란다. 이 청춘들아, 이 멍청이 청춘들아.
솔님은 청춘 아니에요?
조금 같지.
백칠십삼의 성인 남자 한번 타보겠습니다.
아 잠깐만, 또 왜 작아져? 백칠십삼이 진짜 안 닿아요?
안다 안다.
오, 안 닿네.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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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이런 거 잘했다니까?
아, 여보세요. 폭스바겐 좀 잘 만드네요.
네, 안녕하세요, 비피디입니다.
안녕하세요 여러분, 솔리입니다. 여러분, 제 첫 차가 뭐였어요? 제타 아니겠습니까?
솔님이 폭스바겐 가족이었잖아요.
사랑해요 폭스바겐! <laughs> 완전 지금도 가족이지.
어.
그래서 저는 오늘 고향에 온 것 같아요.
오늘은 바로 폭스바겐 송파 전시장에 왔는데 백윤석 팀장님께서 초대해 주셔서 이렇게 오게 됐어요.
오늘의 주인공은요, 아이디 포가 아니라 Id5.
드디어 폭스바겐의 두 번째 전기차가 나왔습니다.
이천이십오 년은 폭스바겐 해가 될까요?
그러면 바로 Id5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아니야. 도대체 뭐가 부족한 거지? 아, 설마? 하나, 둘, 셋. 나일론 비피디 컬렉션 출시. 남녀노소 다 좋아할 호불호 없는 향, 실버, dark, rose. 어떤 걸 좋아할지 몰라서 다 준비해봤어. 구매하실 분들은 아래의 링크를 눌러주세요. 클릭 클릭. 디자인도 디자인인데 저는 제일 중요한 게 가격이거든요.
사실 전기차는 가격 때문에 고민하시는 분들이 많잖아요.
고민 고민하지 마. 요번에 아이디 포도 완전히 바뀌었는데 아이디 파이브랑 Id4 가격이 진짜 미쳤어요.
근데 솔님, 그거 하이라이트니까 마지막에 얘기해 주세요.
네. 입이 너무 간질간질해. 삼천, 삼천.
아, 어, 아, 얘기하시면 안 돼요. <laughs>
<laughs> 하단부 범퍼 보시면은 도대체 아이디 포랑 뭐가 다른 거냐 하실 수 있겠지만 요 에어 인테이크랑 이 범퍼가 엄청나게 커졌잖아요.
네. 아이디 포는 어땠는지 한번 살짝 볼까요?
아이디 포는 딱 에스유브이스러운 그런 느낌이잖아요. 얘는 그냥 평범해.
약간 조약돌 같은 느낌이 있고 전기차스러운 면모가 확실히 보이죠.
그러니까 그냥 깔끔한 디자인. 근데 뭐니 뭐니 해도 제가 제일 좋아하는 거는 요 화이트 엠블럼이거든요.
전기차만의 특권이죠.
어, 나는 이게 제일 예쁜 것 같아. 아니, 요번에 아이디 포도 바뀌었고 아이디 파이브도 바뀌었고 아이디 버즈는 언제 나오려나?
그러니까 기대하기에는 이미 늦은 것 같아.
아니, 그러니까요. 유럽에는 많이 돌아다니더라고요.
그릴 쪽 보시면 데이라이트가 일자로 이어진 게 전기차스러운 면모가 보이고요. 그 다음에 헤드라이트는 아이디 포랑 동일합니다.
근데 완전 썽이 났죠. 화난 것 같은.
이게 아이큐라이트 엘이디 매트릭스 헤드라이트는 그대로 적용돼 있기 때문에 확실히 능력치는 괜찮아 보여요.
아니, 사실 제가 제타를 타면서 폭스바겐에 대한 느낌이 뭐냐면 평균 이상으로 잘생겼다.
어, 맞아. 잘생기긴 했어.
잘생겼어. 제타도 그렇고 파사트도 그렇고.
솔님도 약간 잘생겼다는 얘기 많던데.
그래서 아들 낳고 싶어요.
아, 예. 솔님, 근데 이게 프렁크 한번 봐야 돼요.
프렁크요? 프렁크 있어요? 장진덕 기자님 영상 봤더니 없던데?
아, 그래도 한번 열어주세요.
아, 봐봐. 없잖아.
아, 없네.
아, 기자님 없네요?
이게 지금 듀얼 모터가 아니라 싱글 모터라서 그런지, 아, 아쉽게도, 어, 잠깐만, 가스 리프트도 아니네.
어, 아니죠. 왜냐면요, 제 제타도 이랬거든요.
아,
근데 피디님, 왜 싱글 모터만 들어오고 듀얼 모터는 도대체 안 들어오는 거예요?
근데 이 가격대에 살려면 저는 싱글 모터가 맞다고 봐요.
아, 그치 그치. 듀얼 모터 엄청 비싸죠.
그래가지고 보조금 백 퍼센트 받을 수 있는 수입차 아닙니까?
아이디 파이브도요?
아, 아이디 포만요.
그쵸?
네.
왜냐면 아이디 파이브는 조금 더 가격이 있잖아요. 근데 독일 본고장보다 한국이 더 저렴하대요. 이게 말이 돼? 독일 사람 자다가 깨어나겠어?
솔님, 그러면 깜빡이 한 번만 보여주세요.
네네. 오, 이거 뭐야? 약간 그런 조명 같다. 비싼 조명.
근데 깜빡이는 왜 안 켜주세요?
아, 미안합니다.
깜빡이도 그래도 시인성 괜찮습니다.
어, 맞아요. 이렇게까지 넓은 다크서클을 보여주는 거잖아요. 사실 아이디 파이브랑 아이디 포는 측면부를 봐야지 다른 점을 확인할 수가 있거든요.
전면부는 솔직히 말해서 하단부 범퍼 빼고는 똑같잖아.
잘 몰라 몰라.
근데 측면부를 보면 이, 이거는 거의 카이엔 쿠페보다도 라인이 더 예쁜 느낌이야.
이거 이거. 아유, 이거 독일차 아니에요, 폭스바겐.
어차피 포르쉐랑 같은 가족이에요.
그쵸, 폭스바겐.
네네.
그래서 저는 개인적으로 아이디 파이브에서 제일 마음에 드는 점이 요 C필러 이 크롬 라인 점점 넓어지는 거.
아, 이것 때문에 진짜 쿠페형 에스유브이의 느낌이 물씬 들어가고요.
근데 여기 봐봐. 위에 보면은 루프가 블랙이잖아요.
일단 기본적으로 모두 다 루프가 블랙으로 돼 있으니까 차가 훨씬 낮아 보이는 느낌도 있습니다.
그리고 비피디님, 요게 또 잘 나가는 컬러 moonstone gray 컬러거든요. 요거 아니면 화이트 둘 중에 선택을 해야 된다 이거지.
어? 그리고 도어 트림 하단 쪽 보시면요, 원래는 저기가 플라스틱 아니었나?
아이디 포는요? 맞아요. 이것 봐봐요. 여기 cladding 부분이 이어져서 여기 부분도 다 플라스틱이거든요.
그래서 Id4 같은 경우는 약간 에스유브이스러운 느낌이 여기 body cladding 때문에 그런 것 같아요.
그리고 요 C필러 라인이 동일하게 들어갔지만 여기 봐봐요. 여기 라인이 다르잖아.
바로 Id5 다시 볼까요?
완전 다르잖아. 요게 진짜 예쁜 것 같은데 피디님, 휠은 왜 안 바뀌었어? 이거 근데 완전 똑같잖아. 아이디 포랑 이십 인치 휠인 것도 동일하고요.
아, 근데 솔님, 다른 게 있습니다.
뭐야 뭐야?
타이어가 완전 달라.
아, 이건 피렐리구나.
Id4 같은 경우는 한국 타이어가 들어간다면 이 아이디 파이브는 피렐리, 어떻게 보면 스포티한 주행을 하라는 거지.
아, 그냥 피렐리도 좋지만요, 모르시는구만. 요즘 한국 타이어가 글로벌해요.
아, 그리고 도어 캐치 보시면 기존과 동일한 약간 서랍 방식으로 돼 있네요.
근데 막 이런 초코칩 같은 거 없고 이렇게 터치식이거든요.
어, 이런 거는 마음에 들어요.
어, 그리고요, 저는 또 마음에 드는 점이 요 충전구 있죠? 충전구가 이렇게 활짝 열려요.
근데 자동은 아니네요.
자동은 아니지. 이 가격대 자동 바라면 <laughs> 포르쉐 가세요.
근데 진짜 싸니까 좀만 기다려주세요.
포르쉐로 가시면 타이칸이 활짝 자동으로 열려줍니다.
네, 타이칸은 밑으로 열리고요.
<laughs> 제일 마음에 드는 거 이거. 이거 쉬 공기가 이렇게 달리면서 슉 와가지고 여기서 와류를 하면서 막 달리고 막 공기 역학적으로 막 저항계수가 낮아지면서
어, 맞아요. 아이디 포보다 공기저항 계수가 낮아져서 영 점 이육 씨디 정도 기록을 했습니다.
영 점 이육 씨디면 거의 완전 퍼펙트하네.
그래서 아이디 포보다 아이디 파이브 자체가 주행 가능 거리가 좀 더 길다고 해요.
그 피디님, 여기 뭐가 없잖아. 쿠페의 또 장점이 뭐예요? 와이퍼가 필요 없는 거. 떼버려. 나가주세요. 저 방해하지 마시고 나가주세요.
아, 이 있고 없고 차이가 좀 크구나, 디자인이.
그리고 지금 느껴져요, 피디님? 아이디 파이브는 뒤에 유리가 이만큼이나 길었잖아요.
예예.
근데 얘는 요만해. 그러면 뒤에 시야도 조금 아쉬운 거지. 사실 요거는 그냥 데일리하게 끌고 다닐 수 있는 거고 진정한 디자인은 아이디 파이브다. 아이디 파이브는 리어 유리가 여기 끝까지 되어 있거든요.
와, 이게 또 신기하네. 이게 보면 뚫려 있습니다, 실제로.
어. 그리고 봐봐요. 나는 이 화이트 엠블럼도 좋지만 화이트 레터링.
Id5 레터링.
어, 어, 제 아이디는 솔님.
아이,
제 아이디는 헬로우 심스. 아, 죄송해요. 그리고 이거 오랜만에 보니까 조금 신기하다. 어,
이게 쓰리디 리어 램프는 동일하게 적용이 되는데 마치 오엘이디처럼 디자인이 돼 있어가지고 되게 첨단스러운 느낌도 많이 납니다.
도미노잖아.
그러니까.
어렸을 때 갖고 놀았던 그 도미노.
<laughs> 그리고 sequential 타입의 turn signal 당연히 적용이 돼 있고요.
근데 완전히 옆쪽으로 빠져있죠.
그래서 뒤에서만 보이는 게 아니라 측면부에서도 잘 보여요. 그래서 리어 범퍼 디자인도 훨씬 좀 더 과격하고 약간 엉덩이가 좀 더 치켜 올라간 듯하게 만들어 놨습니다.
그래서 여러분 무조건 컬러 선택 잘해야 돼요. 알겠죠? 여기도 이 컬러로 들어가고 루프도 블랙이니까 선택 잘.
저 같으면 화이트보다는 블랙도 괜찮을 것 같아요.
그러네, 다 블랙 블랙이니까.
예예예.
근데 레터링만 딱 화이트.
예쁘긴 하다 진짜 이 차.
<laughs> 트렁크 버튼은 여기 밑에 있거든요. 이렇게 열면 전동식 들어갔고요.
오, 오.
이 가격대 전동식 다 들어가? 그리고 여러분 아시죠? 폭스웨건은요, 우리 가족은요, 옵션 따위 딱 두 가지 트림만 키운다.
라이트랑 프로. 근데 솔님, 아이디 파이브는 프로만 나와요.
아, 그래요?
<laughs>
봐봐, 머리 아픈 거 싫어. 그럼 폭스웨건으로 오세요.
그냥 이 차량 하나라고 생각하시면 돼요.
그리고 트렁크 공간도 꽤 넓고, 이 봐봐요. 약간 해치백 스타일로 열리잖아.
네네네.
그리고 luggage 스크린도 있고요.
어, luggage 스크린이 엄청나게 큽니다.
아니, 독일, 유럽은 luggage 스크린 없으면 위험해, 위험해.
그리고 하단부 공간도 있나요?
당연히 여기 있고요. 이렇게, 이렇게.
어, 두 번 접을 수가 있네.
그리고 여기 또 있고요.
아, 또 있다고?
테슬라 트렁크 부럽지 않다 이거야. 요렇게 깊숙하게 또 타이어 키트가 있어.
와.
아시죠, 아시죠? 제 차 탔을 때는 타이어까지 넣어줬어.
아, 그래?
요즘에 타이어가 얼만데? 그래서 이렇게 이렇게 딱 할 수가 있구나. 이거 손잡이 같은 것도 넣어준 거 역시 폭스웨건. 그리고 여기 luggage 스크린을 잠깐 빼볼게요.
어, 식당 아줌마 같네요.
비키소이, 비키소이, <laughs> 비키소이.
소희는 무슨 소희야?
어, 우리 가족 실망이야.
왜요?
뒤에 레버 없어.
그래도 저기 손 닿지 않아요?
닿긴 해요. 아, 우리 가족 이런 세심한 배려 이런 거 안 해줬어.
그래도 트렁크에서 접을 수는 있습니다.
근데 평탄화는 안 되네요. 왠지 내 몸무게로 평탄화할 수 있을 듯.
그럼 한번 일단 누워볼게요.
아니, 아이디 파이브가 아이디 포보다 일 점 오 센티미터 길죠?
맞아요. 전장이 조금 더 길어졌어요.
아니, 일 점 오 센티미터가 사실 요만큼밖에 안 되는데 이게 차이가 있구나.
아, 솔님, 실내 공간 똑같아요.
아, 그래요?
예, 다리가 안 닿을 정도로 정말로 실내 공간이 넓지만 아쉽게도 평탄화는 조금 덜 되는 느낌이긴 해요.
근데 앉아있는 것도 체크 한번 해봐야죠. 아니, 절대 안 되네.
솔님, 그러면 차박이 가능한 거예요?
당연하죠. 아이디 포, 아이디 파이브는 그래도 젊은 분들이 많이 타잖아요. 젊어서는 사서도 고생하는 거란다. 이 청춘들아, 이 멍청이 청춘들아.
솔님은 청춘 아니에요?
조금 같지. 어, 나는 여기가 움직이는 줄 알았는데 안에 버튼이 또 따로 있네.
그러면 도어 캐치가 움직이는 게 아니라 그냥 버튼으로 여는 거네?
여기 이렇게 버튼이 있고 여기 ambient 들어온 거 보이세요?
네네네.
이렇게. 비피디 앙! 야, 이거 폭스바겐 맞네.
왜요, 왜요?
약간 실내에 폭스바겐 스멜이 있어요.
어, 진짜 가죽 냄새가 폭스바겐 냄새가 있어요.
어, 그리고 이런 레이아웃. 이, 이거, 이거 아직도 있네, 이거.
근데 아이디 파이브랑 사는 거의 비슷한 느낌인데요?
근데 피디님, 아이디 파이브는 이 컬러만 나오거든요.
실내 컬러는 하나예요.
맞아요. 단일 컬러인데 여기 보시면 브라운이랑 그레이 컬러.
아이디 포가 처음 나왔을 때 이 컬러였는데 지금 아이디 포는 all black으로 또 바뀌었습니다.
약간 all black의 그레이 컬러.
그래서 저는 오히려 이 브라운 컬러가 들어간 아이디 파이브가 더 좋은 것 같아요.
맞아요. 그리고 요번에 이 디스플레이가 완전 커졌더만요?
이게 바로 십이 점 구 인치 디스플레이인데 심지어 유아이까지 모두 다 싹 다 바뀌었어요.
제가 탔을 때만 해도 유아이가 진짜 별로였거든요.
거의 뭐 한 십 년 전 차를 보는 느낌이었지.
근데 아이디 시리즈는 다르잖아. 요거 봐봐. 빨라진 거 봐봐.
확실히 빠르긴 하고 이 ambient도 시동 한번 걸을까요 그냥?
아니, 시동 버튼 없는 줄 알았는데 여기에 있다? 이거 봐봐. 이렇게 투톤도 되는 거야.
와, 여기에 지금 ambient 싹 들어온 거 보이시죠?
어어어. 그리고 색상도 진짜 <laughs> 많아요.
와, 이게 몇 개야 도대체?
두 가지로 할 수 있으니까 나는 핑크핑크.
그러니까 어떻게 보면 듀얼로 또 조절이 또 가능한 게 되게 특징적이죠.
그리고 유아이도 바뀌었다고 했잖아요.
오, 비엠더블유 같은 느낌도 살짝 있고.
아니, 그러니까 약간 비엠더블유 비슷하긴 하네.
어, 그러네. 그리고 열선 통풍 있나요?
당연히 열선은 있는데요. 아니, 제타도 있었던 통풍이 없다고?
아, 이건 좀 선 넘은 것 같고요.
그리고 또 바뀐 거는 뭐냐면 예전에는 유선 카플레이였거든요. 근데 이번에는 무선 카플레이.
아, 이거는 진작에 바뀌었어야 되는데.
아, 근데 전에는 안 들어왔었으니까.
아, 예, 맞아요.
그리고 요 주차 버튼을 누르면은 이거 봐봐요.
아, around view 되네.
이렇게 넓게도 볼 수도 있고 요렇게.
어, 짧게도 볼 수 있고.
음,
근데 뭐 쓰리디 around view 같은 건 안 되네요.
그런 건 포르쉐. 아, 포르쉐로 가세요? 그리고 또 마음에 들었던 점이 테슬라는 이 디스플레이 하나만 있잖아요.
네네네.
근데 이 폭스바겐은 디지털 클러스터가 딱 조그맣게 들어오거든요.
진짜 조그맣게 하나 들어가 있는데 이거 생각보다 정보도 많이 보이고 눈에도 잘 들어와요.
응응. 어, 그니깐요. 그리고 또 이게 또 신형 스티어링 휠이잖아요. 요게 다 터치 같지만은 사실은 누르는 거거든요.
근데 이게 하나의 통합형 버튼으로 돼 있어 가지고 약간은 누르는데 불편한 건 있어요.
근데 누를 때 느낌이 좋은데?
아, 느낌 괜찮아요?
어어, 이건 뭔가 약간 누르는 듯한 느낌.
햅틱이 있는 건 아니죠?
햅틱이 있는 건 아닌데, 아, 뭐가 눌러져요.
아, 예.
어어.
그리고 시트를 보시면 이 스웨이드 재질 느낌 어때요?
제타 때는 전 인조가죽이었거든요. 근데 약간 형태는 비슷해. 그리고 요 감촉이 나쁘지 않거든요.
그리고 당연히 전동식 시트가 조수석까지 모두 다 적용이 돼 있어요.
근데 조금 특이한 거 있어요. 여기 메모리 기능이 여기에 있다요?
아, 그러네. 누르기 좀 편한 위치에 있긴 있습니다.
좀 좋죠?
그리고 armrest도 또 마련이 돼 있는 것도 되게 특이해요.
요렇게 요렇게 있는 거. 그리고 안 쓸 때는 이렇게 집어치워.
이렇게 했을 때 센터 터널 자체가 상당히 아래쪽으로 내려와 있어 가지고 공간이 작은 차지만 더 커 보이는 효과를 만들어내는 것 같아요.
그래서 휴식할 때 이렇게 앞바다리 가능. 이거 좋죠?
아, 예. 컵홀더는 어때요?
컵홀더는 두 개 있는데요. 이게 또 이렇게 빠졌나 보다.
이런 거 잘했다니까?
아, 여보세요. 폭스바겐 좀 잘 만드네요.
컵홀더를 빼게 되면 안쪽 공간을 생각보다 크게 좀 사용하실 수가 있어요.
근데 여기가 뚫려 있었네.
공간의 활용도는 없는 것 같은데요?
여기에 신발 같은 거, 드라이빙 슈즈, 아니면 젤리, 아니면 간식. 그리고 여기를 이렇게 열면은, 나 이거 개인적으로 안 좋아하거든요.
근데 뭐 나쁘진 않아요. 뭐야, 컵홀더가 또 있어?
여기에 이렇게 가벽이 있거든요. 그래서 이렇게 컵홀더로도 이렇게 사용할 수 있고요.
그 다음에 그냥 핸드폰 같은 경우는 이 앞에 충전 패드가 있는데 약간 넣었다 뺐다 하기에도 위치는 나쁘지 않은데 보기는 좀 어렵습니다.
그리고 C타입 이렇게 두 개 있고요. 근데 이거 나 그냥 넣어봤다? 근데 들어가는데?
굳이 그따가 넣을 필요 없으시고요. 앞에다가 다시 넣어주세요.
네네, 알겠습니다.
근데 이 차량은 어떻게 보면 쿠페형 에스유브이잖아요. 뒷자리 공간이 아이디포보다 훨씬 작아진 게 아닐까라는 생각하시는 분들이 많아요.
근데 그렇게 만들 리가 없지. 폭스 왜건인데.
그러면 과연 어떤 공간이 나오는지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아, 이건 열어놔야겠다. 비피디 앙! 실례하겠습니다. 문짝에 딱 열어보니까 독일차야, 독일차.
확실히 좀 두툼하죠?
어, 묵직하고 두툼하고 그래요. 아, 독일차다.
저 지금 좀 놀란 게 있어요. 왜 머리가 안 닿지?
근데 이건 내가 여자라서 안 닿는 거야.
근데 제가 타면 닿을까요?
닿죠?
그러면 솔님이 저 찍어주시겠어요?
오늘 수염 안 잘랐는데 괜찮아요?
예예. 백칠십삼의 성인 남자 한번 타보겠습니다.
아, 잠깐만, 또 왜 작아져? 백칠십삼이.
백칠십사, 오의 성인 남자.
아,
제가 정확하게 말씀드리자면, 어 근데 안 닿아요. 주먹을 가로로 했을 때 딱 맞고 세로로 하면 안 됩니다.
진짜 안 닿아요?
안 닿아, 안 닿아.
오, 안 닿네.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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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진짜 개방감은 이브이 쓰리보다도 이 열 공간 개방감은 훨씬 좋습니다.
그럼 legroom은요?
Legroom도 <laughs> 진짜 커. 이걸 앞으로 너무 당긴 것도 아니거든요. 적당한 수준으로 일렬을 맞춰 놓은 건데 주먹 한 두 개 반 정도 들어가고요.
아니 근데 풋룸이 미쳤어.
풋룸도 많이 나올 뿐만 아니라 그 다음에 이게 허벅지가 안 떠요. 안장이 좀 높게 돼 있습니다. 대신에 단점은 조금 좁은 느낌. 아, 공간 진짜 크다.
그리고 이 파노라마 루프가 있잖아요.
아, 이 쿠페형 SUV 하면 중간에서 끊기거든요.
근데 왜 얘는 머리 끝까지 되어 있는 거야?
그리고 이거 커버도 있는 거야?
당연하죠.
야,
커버 없으면은 여기 정수리 난리 난다고요.
모델 Y는 커버가 없어가지고 진짜 힘들었는데
걔는 근데 틴팅이 되어 있잖아.
얘도 틴팅 돼 있고요.
근데 이거 봐봐요. 아니 제타랑 똑같이 되어 있잖아.
아, 그러네요. 그리고 저는 이 열에서 또 놀라운 점이 뭐였냐면 여기 공조기를 또 터치로 조절하실 수가 있습니다.
이거야?
이 온도 조절까지 된다니까?
어 그러네 그러네.
근데 거의 땅바닥에 수그려야 돼, 수그려야 돼.
아니 제가 봤을 때 이 ID5 있죠? 포지션이 엄청나게 낮아.
그래서 확실히 실내 공간을 좀 더 넓게 뺄 수 있는 게 아닐까 싶어요.
피디님 이거 아이디 포랑 공간 비교해봐야 되는 거 아니에요?
그러면 Id4 뒷자리 잠깐 한번 가볼까요?
어어어 진짜 다 똑같다.
다른 점을 찾아보기가 좀 힘들 정도야.
아니 일열 봐봐. 완전 똑같아.
근데 시트가 투톤이 아니니까 좀 더 고급스러운 건 있네. 헤드룸 공간 비교해주세요.
헤드룸이 어, 비슷한데요?
약간 더 넓은 정도지 큰 차이가 없습니다.
이거 진짜 똑같잖아.
Legroom도 똑같고 심지어 파노라마 선루프의 위치까지 똑같아요.
그러니까요. 여기 쭉 뺀 것까지.
Id4, ID5 고민되실 분들이 많은데 마지막으로 가격 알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제가 지금 알려드릴게요. 집중해주세요. 비피디 가격 얘기하기 전에 기본 제원부터 알고 가셔야죠, 여러분.
저는 이번에 아이디 파이브가 나오면서 당연히 동일하게 나올 줄 알았거든요.
어, 그니까 얘가 무슨 풀 체인지도 아니고.
그런데 모터 출력이 바뀌었어요.
사실 예전에는 비피디님 이 Id4 마력이 조금 많이 낮았잖아요.
기존에는 백오십 킬로와트의 모터가 들어가 있었다면 이번에는 이백십 킬로와트급의 모터가 들어가서 마력이 이백팔십육 마력으로 많이 올라갔어요.
전에가 얘가 팔 점 오 초였잖아요.
근데 이제는 육 점 칠 초.
야, 됐다. 육 초 때면 됐다.
근데 아이디 파이브뿐만 아니라 포까지 모두 다 이렇게 제원이 다 좋아졌어요.
그러면 이 두 차량 심자는 똑같죠?
예, 완전 똑같습니다.
그럼 배터리 용량은요?
배터리 용량은 팔십이 점 팔 킬로와트시 엘지 에너지 솔루션 배터리가 들어가는데 상온 기준으로는 주행 가능 거리가 사백삼십사 킬로미터.
됐다, 형 괜찮아. <laughs> 왜냐면 지금 솔직히 아이디 포랑 아이디 파이브가요, 아이오닉 파이브랑 이브이 식스한테 밀려가지고 길을 못 피고 있었거든요. 주눅들지 마.
이제는 주눅들 필요가 없는 게 가격이 미쳤어.
형, 형 어깨 펴. 야, Id4 어깨 펴, 펴.
가격을 솔님이 좀 얘기해 주시겠어요?
일단 아이디 포부터 말씀드리면 아이디 포는 두 trim이 있잖아요. 라이트 trim 그리고 프로 trim. 근데 서울시 기준으로 백 퍼센트 다 받을 수 있잖아요, 아이디 포는. 그래서 프로 trim은 사천사백육십만 원 정도.
그러면 라이트 trim은요?
놀라지 말아요, 여러분. 삼천만 원대.
와,
삼천 후반. 뭐야, 이브이 쓰리잖아.
오늘 근데 주인공은 아이디 파이브잖아요.
아이디 파이브는요 프로 trim만 나오거든요. 근데 요게 사천칠백육십만 원. 얘는 오십 퍼센트밖에 못 받거든요, 보조금을.
그래도 이번에 할인 플러스 보조금까지 받아서 이 정도 금액이면 생각보다 선방했다고 봅니다.
아니, 독일차야, 디자인 예뻐, 폭스바겐이야, 전기차야, 사백 킬로미터 넘게 가.
그러니까 저희가 지금 테슬라 모델 Y 계약했는데 그게 금액이 칠천사백이잖아요.
안 될 것 같아. 그냥 계약만 살짝쿵 걸어놓은 거예요.
그래서 이 차량 보고 싶으신 분들은 송파전시장에서 백윤석 팀장님 찾으시면 좋을 것 같아요.
여러분, 화이트 아니면 무스터 그레이 골라 골라.
네, 지금까지 비피디였고요. 오늘도 역시나 솔님과 함께 했습니다.
여러분 안녕.